늦으셨네요. 여자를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시라고요.
또 아가씨로군. 기왕이면 오늘은 싸움이 아니라 데이트를 하고 싶은데 말이지. 모처럼 장소도 대공원이잖아?
<laughs> 유감이네요. 오늘 제가 온 이유는 싸움을 위해서도 데이트를 위해서도 아니에요. 오늘은 다른 일 때문에 찾아온 거예요. 따분하지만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네요.
다른 일이라고?
우리의 대장격인 트레이너 씨가 당신에게 이걸 전해달라고 하시더군요. 이 색깔 누군가의 피인 것 같네요. 누구의 피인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에요. 자, 여기 놓고 갈 테니 가지고 돌아가세요. 그럼 또 만나죠, 제이씨. 다음에 만날 때는 꼭 데이트를 하자고요. 스릴 넘치고 화끈한 죽음의 데이트를 말이에요.
죽음은 빼줘, 아가씨. 난 내가 죽는 것도 내 앞에서 여자가 죽는 것도 경험하고 싶지 않으니까.
좀 더 자극이 필요해요.